내가 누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다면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거고 마귀가 내 자신을 빼앗는 거예요. 빼앗는 거. 결국에는 주님이 내 자신을 책임져 줄 수 없다는 거예요. 지금 많은 크리스천들이 이런 상태에 있어요. 자기 자신을 보존시키지 못하고 있다고요. 여러분, 자기 자신을 보존이라는 것은 보호하고 간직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보존의 뜻은 내 자신을 보호하고 내 자신을 잘 간직하는 걸 보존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보존을 누가 하시느냐 이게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내 스스로를 보호하고 보존시키는, 간직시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비록 자기는 그것을 통해서, 다시 말하면 성공이라는 것 때문에 죄를 짓는 것, 내가 그 성공을 위해서 하지 않으면 나는 도태되고 나는 돈을 벌지 못하고 나는 망할 것 같은데, 그게 우리 자신이에요. 그걸 하는 동안에 우리 자신을 잃어버린다고. 인생의 모든 것들은 주님이 우리를 붙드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얘기합니다. 성공했냐? 예. 너 자신은? 예? 나를 위해서 포기했니? 아니요. 나는 이 성공을 위해서 주님의 말씀, 그 얘기하잖아. 주님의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말씀대로 살면 이 세상에 살 수가 없다고. 뒤에서 거짓말할 수밖에 없어요. 아부할 수밖에 없고 등쳐먹을 수밖에 없고, 정직하게 살다 보면 망하는데, 지금 시대가 정직이라는 게 사라졌어요. 정직하게 하다 보면 망해요. 우리 학생들이 이제 대학생이 돼가고 있어요. 초등학교 때 봤던 아이들이 지금 대학생이 되고 고등학교 3학년이 되고, 와, 고등학생이 되고, 우리 딸도 벌써 중3이에요. 근데 가면 갈수록 한번 보십시오. 자기 자신을 보존하기 위해서 주님 앞에 가까이 가느냐, 가면 갈수록 세상 쪽으로 가요. 친구들하고 어울리고 대학생활하고.